구강에 대해서는 거의 꼴찌에 가까울 정도로 구강 상태는 안 좋았던 환자예요. 보호자분이 제 앞에서 우셨어요. 이 아이의 아픔을 십 년 동안 방치를 한 것 같아서 후회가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내일동물의료센터 원장 엄태흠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오늘 처음으로 알아볼 주제는 반려동물의 구강질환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려동물의 구강질환 같은 경우는 가장 흔한 질환이에요. 전체 반려동물 인구 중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대부분 치주질환, 치아와 관련된 그런 질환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주 흔한 질환이기 때문에 오히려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이 쉽게 넘어가기도 해요. 반려동물의 구강질환이 중요한 이유는 섭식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생물이 살아가려면 먹고 마시는 것이 필수고, 그 모든 에너지를 얻는 행동 자체는 입을 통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얻게 되는데, 입에 문제가 있고 내가 씹고 마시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면 에너지를 얻는 활동 자체에 큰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애들이 체중 저하가 있다든지 성격이 예민해진다든지 영향을 줄 수도 있고, 이 구강 치아가 빨간색인 이유는 그쪽으로 혈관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바로 맞닿아 있는 부위가 치석이라고 한다면, 치석 같은 경우는 박테리아들, 세균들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집합된 세균들이 잇몸에 있는 많은 혈관들을 타고 온몸을 통해서 흐르게 돼요. 그래서 이 구강 질환이랑 심장병, 판막질환 이런 것들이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있을 정도고 전신적으로 아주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어, 나이는 열두 살인 환자였고, 병원에 온 이유는 밥을 잘 안 먹고 점점 마르고 애가 힘이 없다 라고 해서 병원에 찾아오게 됐어요. 물론 입냄새는 예전부터도 많이 났었고요. 보호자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십 년 동안 내가 얼굴을 만진다든지 쓰다듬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애가 너무 싫어하고, 손이 눈앞에만 어른거려도 으르렁하고 굉장히 예민한 환자다라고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고, 건강검진을 했을 때 심장병도 없고 뭐 종양성 변화라든지 다른 장기들도 다 괜찮았는데 구강에 대해서는 거의 꼴찌에 가까울 정도로 구강 상태는 안 좋았던 환자예요. 당연히 환자가 예민한 성격이기 때문에 보호자분들이 칫솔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전신마취를 통해서 스케일링이랑 발치를 진행했고, 두 달 후에 보호자분이 제 앞에 이제 다시 오셨는데 어, 굉장히 인상적이게 이렇게 앉아서 얼굴 쓰다듬고 계셨어요. 환자 체중도 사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까지 늘었고요. 밥을 너무 잘 먹고 치료하고 나서는 환자가 완전히 삶이 달라졌어요. 이제 보호자분이 제 앞에서 우셨어요. 이 아이의 아픔을 전혀 몰라주고 십 년 동안 방치를 한 것 같아서 후회가 된다. 이런 케이스에서 보다시피 관리를 해주는 것이 삶의 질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반려동물과 사람의 구강질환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사람은 입안에서 아밀라제라고 하는 효소가 나와서 쌀 같은 커다란 이제 탄수화물을 잘게 쪼개서 이당류나 단당류, 우리가 단맛을 느낄 수 있는 형태로 이제 분해하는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나오는데, 개들 같은 경우는 이 아밀라제라고 하는 효소가 분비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입안에 탄수화물이 그 큰 덩치 그대로 이제 남아있게 되고, 그 탄수화물을 입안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서 치석이 쌓이게 되는, 사람이랑은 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토록 많은 치주질환, 구강질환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관리를 하고 있을까요? 어, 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을 때 반려동물이 스케일링 하지 않은 지 일 년 이상 됐다라고 하는 보호자분들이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매일매일 치아나 이런 관리, 칫솔질이라든지 이런 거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보호자분들이 팔십칠 퍼센트인데요. 제가 만나보기로는 팔십칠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을 것 같은데, 이런 설문조사에서 간단히 보듯이 구강질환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리 잘 못해주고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은 반려동물들이 입안에 뭔가 들어온다든지 칫솔질을 하는 것 자체가 어, 훈련하기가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고, 반려동물의 우리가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기 어렵기 때문에 반려동물들이 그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다고 하면 차라리 보호자분들이 이렇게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또 현대인들의 삶이 사실 되게 바쁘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에 뭐 세 번씩 양치해주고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사실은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반려동물도 좀 행복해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한 편한 선에서 뭐든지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게 되는 거죠. 이런 어려움들을 타파하기 위해서 반려인과 반려동물 모두에게 쉽고 간편한 토탈 구강 케어 솔루션 플라고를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 플라고는 이런 구강질환에 대한 전체적인 케어를 이제 하는 브랜드로, 기본적인 양치용품들, 칫솔, 치약, 핑거 칫솔 같은 경우는 당연하고, 평소에도 우리 구강관리를 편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간식 형태라든지 기호성을 맞춰줄 수 있는 워터 형태, 파우더 형태로 된 다양한 우리 구강관리 옵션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다양한 플라고의 제품들 중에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쓰리디 스케일링 덴탈껌과 알파자임 효소 치약입니다. 반려동물들에게 가장 추천되는 구강관리 간식은 어떤 걸까요? 일반적으로 보호자분들께 많이 추천드리는 것은 칠면조 목뼈입니다. 어, 닭 목이나 이런 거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안쪽에 있는 살들을 우리가 다 발라내기 힘들어요. 목뼈가 아주 불규칙하고 여러 가지 이제 별 같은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인데, 불규칙한 형태 자체가 강아지들이 치아를 굉장히 여러 각도로 사용을 하게 만들고, 일반적 통짜 형태로 된 그런 뼈들보다 훨씬 더 다양하게 치아를 사용을 하고 치아 사이사이로 파고들어서 치석을 제거를 하고 강아지의 구강 건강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고민들을 통해서 생각을 하고 개발을 한 게 쓰리디 덴탈 스케일링 껌이고, 굉장히 독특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기 보이는 여섯 개 정도의 요철은 나선형으로 되어 있고 서로서로 높이가 다르죠. 그래서 이런 좀 불규칙한 형태를 띠고 있어서 특히나 강아지들 이빨에서 치석이 가장 쌓이기 쉬운 이 어금니 쪽에 크기나 모양을 맞춰서 사이사이를 좀 침투할 수 있는 이런 불규칙성을 띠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런 벌집 구조 형태, 이런 플라고 벌집 dental 껌에서 사용하던 형태인데, 이런 형태들은 이빨 사이사이에 육각형의 구조들이 사이사이로 끼어 들어가고 갈라지면서 침투를 하기도 하고, 송곳니나 이런 쪽 이빨 주변에 쌓인 치석들을 제거를 하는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이 뒷면에 보면은 서른여섯 개 정도 돌기가 있는데 이 크기나 모양이나 높이가 다 달라요. 다양한 형태와 불규칙성을 띠고 있으면 강아지들이 훨씬 더 흥미로워할 거고 치석을 제거를 할 수 있는 혁신적인 모양을 띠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사람과 동물의 차이, 이제 아밀라제라는 효소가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입안에 없는데 이런 이제 치석껌에도 효소를 넣어서 세균들의 먹이죠. 탄수화물 같은 거를 빨리 이제 분해를 해버려서 제거를 해버리는 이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 이 치석껌이 형태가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좋아도 이걸 안 먹으면 사실 소용이 없어요. 이런 기호성에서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고 알러지에서도 자유로울 수 있는, 좀 걱정을 덜 해도 되실 거예요. 영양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도 좀 도와주기 위해서 프룩토올리고당이나 비타민, 오메가쓰리 같은 반려동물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원료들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생에 있는 개들 같은 경우는 치석이 잘 없어요. 왜냐면 완전히 뼈를 씹고 다니니까. 근데 너무 딱딱하게 섭식을 하게 되면 치아가 깨지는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야생개들은 치석보단 치아가 깨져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고, 치아가 깨지면은 그 또한 굉장히 심각한 이제 치주 질환을 유발을 하기 때문에 적당한 정도의 경도를 가지고 오랫동안 씹는 게 중요한데, 비발포 공법으로 만들어서 이게 되게 쫀쫀해요. 보시면은 완전히 휘어지기도 하고 약간의 이런 쫀득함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잘 먹을 수 있는 이런 재질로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치약 같은 경우도 칫솔에만 발라서 이렇게 급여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칫솔 자체의 어떤 이질적인 질감 때문에 치약 자체를 우리가 입에 적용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좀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만약에 치약이 있다라고 하면 직접 이 치석껌 위에 이렇게 뿌려주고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스며들게 하고 이렇게 어, 자연스럽게 치약도 같이 섭취를 하고 이빨 사이사이에 발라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칠면조 목뼈 좋다고 하는데 그런 게 없네요. 우리 애가 너무 커서 잘 못 먹어요 라고 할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늘 고민을 했었는데 드디어 좀 생각을 하던 흥미로운 형태의 불규칙하고 정말로 실제로 치석 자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심지어 냄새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우리 치약에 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알파자임 효소 치약 같은 경우는 독일 국기 보이시죠? 기술의 나라 독일. 독일에서 백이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제조사에서 공급받는 알파 아밀라제 효소로 입안의 탄수화물을 분해해서 플러그나 치석 생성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알파 아밀라제 효소 이외에도 항균 효과를 하는 라이소자임, 플라그 제거를 해주는 덱스트라나제, 그리고 구취 제거를 해주는 브로멜라인 등 주요 효소 네 가지가 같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성 재료들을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항균과 항염 효과가 뛰어난 후박나무 추출물을 넣어서 구취 제거를 하고 구강 환경들을 개선시켜줘서 건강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우리가 도움을 주고, 이 후박나무 추출물 같은 경우는 물에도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구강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은 기호성이 아주 중요한데, 기호성 테스트에서도 아주 좋은 이제 결과를 우리가 확인을 했었고, 이 제형도 되게 중요해요. 어, 강아지들이 싫어하니까 칫솔이나 아니면 내 손가락에 묻혀도 가는 도중에 떨어지고 흔들면 떨어지고 치아에 붙어 있지 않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조금 쫀쫀한 제형을 만들어서 잘 안 떨어지죠. 그래서 치아나 반려동물 양치에 사용을 할 때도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입으로 들어가고 몸으로 들어가는 제품인 만큼 안정성에서도 되게 중요한데, 어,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을 받아서 반려동물 몸속에 들어갔을 때 아주 안전한 그런 성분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칫솔모 사이에 치약을 스며들게 한 후 부드럽게 양치질하는 방법이 있고, 손가락 칫솔 패드에 적당량을 덜어 부드럽게 사용하는 방법 또한 있습니다. 혹시 양치가 익숙하지 않다면 덴탈 껌이나 간식과 함께 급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어린 강아지의 경우 생후 삼 개월 이상부터는 원칙적으로 급여는 가능합니다. 대신 어차피 육 개월 정도 되면 유치가 다 빠지고, 어, 그 이후에 이제 영구치가 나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는 육 개월 이후부터 사용해 주셔도 되고, 만약에 간식으로 내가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면 삼 개월 이상의 강아지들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양치가 제일 좋습니다. 양치가 제일 좋지만 양치를 매일 하긴 사실 되게 어려운 부분이라서 우리가 차선책을 찾기 위함으로 개발된 제품이고, 양치가 어렵고 힘든 환자에서는 플라고 덴탈 스케일링 껌에 치약을 발라서 하루에 한 번 급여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칫솔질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게 어려운 환자들은 어, 구강이나 아니면 손가락으로 살짝 발라만 주기만 해도 치석이나 플라그의 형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치약이나 덴탈껌 중에서 치약 같은 경우는 성분 자체가 반려동물에게 굉장히 안전하다고 알려진 성분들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먹고 하는 것은 고양이, 강아지 모두 괜찮습니다. 다만, 어, 쓰리디 스케일링 껌 같은 경우는 강아지 치아에 맞춰서 이 제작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양이에게 급여는 일반적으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 해줄 수 있다면 가장 좋겠지만 그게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하루에 한 번에 가깝게 일주일에 뭐 다섯 번, 일주일에 세 번 이렇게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한에서 최대한 많이 해주시는 게 반려동물에게 가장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플라고 제품들은 핏펫몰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구강 건강에 대한 간략한 내용과 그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플라고 알파자임 효소 치약과 쓰리디 덴탈 스케일링 껌으로 쉽고 간편하게 반려동물 구강 건강 관리를 시작해 볼까요?